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건강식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치아씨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치아씨드라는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이 작은 씨앗 하나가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치아씨드는 중남미가 원산지인 식물의 씨앗으로 크기는 참깨보다도 작지만 그 안에 담긴 영양소는 정말 놀랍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성분은 바로 식이섬유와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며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벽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장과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치아씨드가 물을 만나면 보이는 변화입니다. 물에 담그면 씨앗 표면에서 젤 같은 물질이 형성되면서 원래 크기의 10배 이상으로 부풀어 오릅니다. 이렇게 부푼 치아씨드는 위장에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포만감을 지속시켜주기 때문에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이어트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죠. 게다가 식이섬유가 풍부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어 당뇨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영양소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치아씨드에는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드는 필수 성분이고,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돕는 동시에 근육 기능과 신경 전달에도 관여합니다. 우유를 잘 소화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식물성 칼슘 공급원으로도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셔야 합니다. 치아씨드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식이섬유 과다로 인해 복부가 팽창하거나 가스가 차는 느낌, 심한 경우 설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식이섬유 섭취가 적었던 분이 갑자기 많은 양을 먹으면 장이 적응하지 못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하루 적정량은 대략 1에서 2큰술, 약 15에서 30g 정도입니다. 처음 드시는 분이라면 1작은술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피며 조금씩 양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치아씨드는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물이나 우유에 치아씨드를 넣고 10분에서 30분 정도 불려서 마시는 것입니다. 젤처럼 부드러워진 식감이 독특하면서도 목 넘김이 편합니다. 요거트에 섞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거나 스무디를 만들 때 함께 갈아 넣으면 영양가가 더욱 높아집니다. 샐러드 위에 뿌리거나 시리얼에 섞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반드시 충분히 불려서 섭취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마른 상태로 많은 양을 먹으면 체내 수분을 흡수하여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씨앗 하나에 담긴 큰 건강 효과, 치아씨드. 올바른 방법으로 적당량을 꾸준히 섭취한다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훌륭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건강하게 치아씨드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